손목 트랙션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이런 수건 하나 준비해 주시고, 저는 이거 스포츠 타월이거든요. 얇은 거예요. 그래서 두꺼운 수건 말고 얇은 걸 준비해 주시고, 끝을 매듭을 지어 주셔서 이런 식으로 하나의 고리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. 그래서 한쪽은 손목에 끼실 거고, 그래서 한번 꽈서 요 나머지 요 동그란 부분에는, 요 동그란 나머지 부분에 문고리에 끼실 거예요. 동그란 문고리에 끼셔도 되고, 지금 여기처럼 요런 고리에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손을 이렇게 끼시고 꼬신 상태에서 이렇게 거실 거예요. 그래서 손목은 살짝만 젖혀주시고, 그 상태에서 손목에는 힘을 뺀 상태로 몸을 뒤로 기울이신다는 느낌으로 살짝 당기셔서 5초에서 10초 풀으셨다가 다시 한번 이 손목이 약간 늘어나는 느낌을 느끼시거나, 아니면은 이렇게 지금 손 약간 빨개지는 거 보이시죠? 그래가지고 꽉 잡고 있기 때문에 피가 잘 안 통하다가 확 풀리는 느낌 느끼시면서 이렇게 traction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손목에 혈액 공급 원활하게 해주거나 이제 손목을 좀 부드럽게 해주실 때 좋으세요. 이렇게 해가지고 손목 traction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